안녕하세요. 다양한 경험담을 들려드리는 육감초입니다. 지난번에 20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그 다음 이어가지고 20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제가 걸어 놓을게요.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21번째 당구장 볼링장이 잘 없다. 있어도 비싸다. 근데 노래방은 많다. 맞습니다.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당구장, 볼링장 뭐 많이 뭐 주변에 있죠. 근처에 다들 있는데 일본은 잘 없고, 또 이제 볼링장을 예로 들었을 때 제가 술을 많이 먹고 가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 당시에 거의 볼링장 가격이 우리나라의 한 2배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똑같은 게임을 쳤을 때 가격이 거의 2배 가까이 되는 것 같았어요. 상당히 비쌉니다. 하지만 또 이제 노래방은 굉장히 많아요. 가라오케라 그러죠. 그 가라오케는 약간 우리나라 노래방과 달리 좀 운영 방식이 약간 이제 낮과 밤으로 나뉘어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. 낮에는 이제 학생들이 와가지고 노래도 부르고 뭐 성인도 가지만 그렇게 이제 건전하게, 그리고 또 가격도 저렴합니다. 예. 그리고 또 좋은 점이, 저는 가라오케를 굉장히 사랑하는 점이 음료가 무료예요. 예. 거기 있을 때 제가 뭐 음료 항상 그 메론 소다를 즐겨 먹었었는데 그거 한 잔 따라서 노래 딱 부르고 오면은 스트레스 싹 풀리죠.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똑같은 데인데 이제 뭐 술도 마시고 뭐 사람들 와가지고 안주도, 낮에도 시킬 수도 있어요. 근데 낮에는 굳이 뭐 그런 사람이 잘 없고, 이제 저녁에는 이제 갑자기 또 우리 중코 노래타운 같이 노래타운처럼 이제 바뀝니다. 그런 느낌으로다가 가라오케가 운영이 되는 것 같은데 참 좋았습니다. 예, 노래방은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거는 음료 공짜. 우리나라도 도입이 시급합니다. 예. 자, 22번째, PC방이 진짜 방이다. 잘 수 있다. 우리나라가 생각하는 이제 PC방 하면 이제 막 넓은 공간에 탁 트인 공간에서 수많은 컴퓨터들 쫙 있어가지고 사람들 죄다 앉아서 이게 게임하는 그런 걸 이제 PC방이라고 생각을 다들 하실 텐데, 이제 일본에는 뭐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PC방이라는 거라고 뭐 네트룸이라 그래요. 뭐 네트룸 뭐. 근데 이제 가보면은 진짜 방인데 이제 완전 진짜 완전 그런 방이 아니라 칸막이를 다 쳐놓은 거예요. 이렇게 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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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칸 뭐 이렇게 천장은 다 공용이죠. 천장은 다 같이 쓰는 거고 다 뚫려 있고 위쪽은 다 뚫려 있고 칸막이로 착착 가려놓고 입구 쪽에는 이제 커튼 같은 걸로 살짝 가려놨어요, 다들. 그렇게 해가지고 안으로 딱 들어가서 컴퓨터 한 대 딱 있고 뭐 컴퓨터하고 뭐 잠도 잘 수 있고 뭐 그래요. 근데 참 신기한 게 약간 그 공간을 이제 거기 사람들이 진짜 게임하고 컴퓨터하러 가는 것보다는 자러 가는 것 같아요. 예. 뭔가 이렇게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대충 자고 하룻밤 대충 때우고선 가자 이럴 때 이제 뭐 사우나 가서 대충 하룻밤 자고선 뭐 다음날 가고 뭐 요러듯이 그 이제 일본 사람들은 거기를 이제 네트룸을 가가지고 거기서 한잠 대충 꾸겨 자고 가는 것 같아요. 저렴하게. 근데 저도 한번 이제 거기서 잠을 자봤어요. 예. 어쩌다가 또 잘 일이 있어가지고 하룻밤 또 딱 자러 갔더니 일단 굉장히 좁고 다리도 뭐 다 못 뻗을 정도로 또 심지어 천장을 공유하다 보니까 옆방에서 담배를 피우면 담배 냄새가 계속 들어와요. 계속 담배 냄새 계속 들어오지. 불은 또 안 끄니까 천장은 눈부셔가지고 잠도 잘 안 오지. 뭐 시끄럽지. 그런데 거기서 막 저는 막 한 두 명씩 꾸겨 들어가서 자는 일본 사람들을 봤는데 그거 참 신기하더라고요. 예. 자, 23번. 한국에서 취직이 안 되면 일본에서도 안 된다. 요건 뭐 제가 이제 뭐 취업 쪽으로다가 열심히 뭐 노력하고 뭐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정확한 말씀 드릴 수 없지만 이제 취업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한 이제 친구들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간혹 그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. 아, 한국에 너무 취업하기 힘들어가지고 해외로 나가야 되겠다. 눈을 자꾸 해외로 돌리는 친구들이 많이 생겼다. 그래서 일본을 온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, 아, 어차피 한국에서 취직 안 되면 일본에서도 안 되는구나. 힘들다 그러더라고요. 그렇다고요. 자, 24번째. 길에서 담배 피는 일본인도 있고 지나가면서 뭐 쓰레기 버리는 일본인도 많다. 맞습니다. 제가 또 이제 일본 하면은 또 딱 떠올랐던 게 깔끔한 거리, 깨끗한 쓰레기 하나 없는 깨끗한 거리. 뭐 다들 그런 거 한 번씩 떠올리셨을 거예요. 뭐 일본은 뭐 깨끗하더라, 진짜 다르더라, 시민의식이 뭐 이러더라.
살다 보니까 그게 어떻게 바뀌었냐면은, 아, 환경미화 하시는 분들이 대단하신 분들이구나. 뭐 인원수도 많으신 것 같고 깨끗이 치워주신 것 같아요. 왜냐? 안 버리는 게 아니라 엄청 똑같이 버리는데 잘 치워서 우리가 이제 보기에 아, 굉장히 깨끗이 청소된 거리, 뭐 깔끔한 거리, 이렇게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25번. 일본 사람들 마스크 엄청 많이 한다. 다양한 이유가 있다. 맞습니다. 지금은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약간 그런 시기잖아요. 마스크를 많이 하는. 근데 이제 그 전부터 제가 이제 그때 유학하던 게 3년 전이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마스크를 잘 안 쓰던 시기인데, 응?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쓰는데 꼭 일본 사람들은 마스크를 엄청 쓰고 다녀요. 왜 이렇게 끼는 걸까? 어? 그 쓸 일이 뭐가 있을까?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. 일본인한테, 넌 마스크 왜 맨날 끼고 다니니? 그랬더니 아, 위생적인 뭐 부분도 있고 뭐 미용적인 부분도 있다. 뭐 당연히 이제 얘기하면서 뭐 침을 튀거나 뭐 아니면 뭐 자기가 뭐 알레르기가 있다든지 뭐 그런 쪽으로다가 뭐 쓰는 경우도 있고, 이제 뭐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을 하기 귀찮을 때, 뭐 하기 싫을 때, 뭐 할 수 없을 때, 뭐 이럴 때 그 대용으로 그냥 마스크를 껴버리는 거예요. 예. 저도 뭐 안 씻고 간 날은 마스크를 끼게 되더라고요. 거기 살다 보니까. 그런 식으로 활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어떤 여자애는 이제 마스크를 꼈으니까 요쪽은 화장을 안 하고 입 쪽은 화장을 안 하고 눈만 해, 눈만. 화장 눈만 하고 오는 애도 있어. 자, 26번째. 편의점 빵이 우리나라 전문점보다 맛있다. 요거는 뭐 당연히 뭐 개인차가 있고 뭐 약간 그런 거지만, 약간 우리나라 슈퍼나 편의점 가보면 빵 같은 게 이제 대부분이 이제 좀 퀄리티가 뭐 전문 뭐 파리바게트라든지 뚜레쥬르에서 먹는 것보다 조금 떨어지잖아요. 어쩔 수 없이. 뭐 요즘에는 뭐 좋은 빵도 많이 나오는데 몇 년 전만 해도 맨날 가보면은 보름달하고 크리미 빵인가 뭐 그거랑 뭐 포켓몬 빵 뭐 이런 것만 있으니까 먹을 게 없었는데, 일본을 딱 갔는데 아유, 빵이 종류도 다양하고 진짜 무슨 제과점 온 것처럼 종류도 다양하고 맛있어요. 이게 그런 그냥 뭐 퀄리티 낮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알차고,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속을 굉장히 알차게 낸다는 거. 속이 꽉 차 있어요. 크림빵을 사 먹는다. 크림 빡! 소세지빵, 소세지 빡! 아주 빡빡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27번째, 한국보다 최저시급이 높지만 물가도 높다. 맞습니다. 제가 이제 유학 시절이 3년 전이니까 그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 물가가 막 6천, 최저시급이 6천 뭐 얼마 하면 300원인가 뭐 한 그쯤이었을 거고, 일본이 그 당시에 뭐 거의 10,000원을 줬으니까 야, 뭐 일본 가서 뭐 돈 벌면 뭐 대박 나겠네 뭐 이러는데 힘들죠. 왜냐, 물가가 그만큼 높으니까. 어차피 뭐 하나 사 먹으면은 더 우리나라에서 사 먹는 것도 비싸니까 10,000원은 벌어야 돼요. 어쩔 수 없이. 그럼 쌤쌤이에요. 또이또이 우리나라에서 버는 거랑 거기서 버는 거랑 똑같아요. 내가 봤을 때. 자, 28번째, 환풍 기술이 대박이다. 자, 요게 참 저도 이게 신기했던 게, 뭐 1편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지금 이제 담배를 끊었는데, 이제 담배를 한창 즐겨 피던 시절에 일본을 처음 도착해가지고 공항에서 딱 내려가지고 그 공항 흡연실에 들어가서 담배를 딱 피는데 담배 연기가 진짜 싹 빨리는 거예요. 싹 그냥 깔끔해. 옆 사람이 핀 담배 연기가 내 코로 거의 안 올 정도로. 아주 깔끔하게 빨아들이는 거 보고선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아, 어떻게 이렇게 환풍이 잘 되냐. 깔끔하게. 응? 담배 그렇게 많이 사람들이 피는데도 흡연실에 담배 냄새도 잘 안 나고 연기도 없고. 우리나라 흡연실 봐봐요. 흡연실 뭐 선풍기 같은 거 뭐 하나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환풍기라고 돌아가는데 뿌해가지고 냄새 엄청 나고 뭐 옷에 냄새 배고 환풍 제대로 되는 것 같지도 않고. 하지만 일본은 거기 말고도 이제 다른 데 뭐 이렇게 흡연실 같은 데 가면은 환풍이 너무 잘 돼서 싹 빨려. 자, 29번째, 지하철의 안내방송은 남자 목소리도 있다. 맞습니다. 우리나라 안내방송 지하철 무조건 여자 목소리죠. 뭐 어딜 가든 무조건 안내방송 웬만하면 다 여자가 하잖아요. 하지만 일본은 남자가 더 안내방송을 많이 한다. 자, 30번째, 공과금 납부는 전부 편의점에서 한다. 편의점이 참 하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.
이렇게 공과금도 내고 뭐 이것저것 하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일본에서는 약간 편의점이 없어서는 안 될 존재? 그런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 시작하죠. 31번째, 자전거 주차는 자전거 주차장에 한다. 자전거 주차장이라는 거는 참 이게 우리나라가 생각하기에는 어려운 건데, 우리나라 주차 어떻게 합니까? 자전거 그냥 아무데나 묶어 놓던지, 뭐 자전거 이렇게 주차장이라고 해놓고 그냥 뭐 어디 묶을 수 있는 곳을 마련해 주잖아요. 공짜잖아요. 돈 안 내잖아요. 근데 일본은 돈을 받습니다. 일본은 이제 아무데나 묶으면은 불법이라서 사람들이 아무데도 잘 안 묶어요. 무조건 자전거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는 거예요. 자전거를. 근데 그 주차 비용이 거의 우리나라 자동차 주차하는 비용을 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나는 자전거 타고 다닐까 했다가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자전거를 세우는데 돈을 낸다는 게 너무 아까워서 자전거도 안 타게 됐어요. 32번째, 통장 안에 카드가 식당에서 긁을 수 있는 거랑 입출금 되는 카드랑 따로 나뉘어진다. 맞아요. 번거로운 시스템이요. 예, 번거로운 시스템인데, 이게 우리나라 그냥 체크카드 하나 있으면은 식당에서도 긁고, 응? 돈 뺄 때 은행 가서도 똑같은 그 카드로 긁고 이렇게 하는데, 일본은 나눠놨어. 요거는 은행에서 돈 찾을 때만 쓸 수 있는 거, 요거는 나가서 뭐 식당에서 긁든 뭐 그럴 때 쓸 수 있는 거 나눠놔 버렸어. 자, 33번째, 식당에서 카드를 쓰면 사인 말고 비밀번호를 누른다. 우리나라 이제 카드 딱 긁으면은 뭐 얼마 이상 되면 뭐 사인을 하라 그러잖아요. 사인을. 근데 일본은 비번을 눌러요. 맨 처음에 그래서 비번을 누르라 그래가지고, 야, 이거 비번을 뭐 이렇게 막 눌러도 되나, 내가 이게 노출시켜도 되나 싶었는데, 거기 익숙해지다 보니까 한국 와서도 사인을 해야 되는데 비번을 누를 뻔했어요. 자, 34번째, 버스 카드로 식당에서도 사 먹고 길거리 자판기에서도 결제하고 신용카드도 있다. 맞아요. 우리나라가 치면은 뭐 뻑카죠. 근데 이제 뻑카보다는 이제 뭐 지하철에서만 쓰니까 뭐 지카라 그러나 뭐 하여튼 그 이제 교통카드가 우리나라 같으면은 뭐 교통카드로 할 수 있는 게 뭐 많이 있지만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. 교통카드로 식당 가서 밥을 먹고선 교통카드를 내버려.
뭐 자판기도 교통카드 되는 곳이 있어. 그래가지고 교통카드 삑 되면은 음료수 뿅 나오고, 심지어 그 교통카드가 신용카드가 되는 것도 있다 그러더라. 네, 신용카드 기능이 있는 것도. 자, 35번째, 일본에서 파는 너구리에는 다시마가 안 들어있고 신라면은 건더기가 많다. 맞아요. 수출용이 좀 더 건더기가 많고 좀 매운 것 같아요. 예, 좀 맵고 건더기가 많고. 너구리는 저는 이제 너구리의 생명은 다시마라고 생각하는데 다시마가 없더라고요. 다시마가 없어. 안타깝습니다. 자, 36번째, 화장실 아무리 적어도 욕조가 있다. 일본 사람들은 욕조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아무리 화장실이 작아가지고 뭐 좀 비집고 들어가기도 힘든데도 욕조를 조그맣게라도 꼭 만들어놔요. 집에다가 욕조 없는 집은 없는 것 같아요. 그게 뭐 일본의 그 목욕 문화인 것 같아요. 항상 욕조 물 받아서 들어가는 게 이제 씻는 거다, 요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항상 받을 수 있게. 제가 이제 목욕 문화에 대해서 한마디를 하자면은, 제가 어느 날은 친구가 일본 여자랑 결혼을 해가지고 집들이 초대받아서 걔네 집에 놀러 갔어요. 갔더니 화장실을 가보니까 욕조에 물이 받아져 있는 거예요. 근데 왜 그걸 뭐 누가 지금 씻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조금 뭐가 이렇게 둥둥 떠 있어가지고 이걸 왜 안 버리나 했더니 조심스럽게 물어보니까 그 물을 받아놓으면은 한번 자기 혼자 씻고선 버리는 게 아니라 한번 받으면은 뭐 몇 명이 있든 가족끼리 한번 싹 다 그 물로 똑같이 씻고, 뭐 아빠가 먼저 씻으면 그 다음에 뭐 엄마 씻고 막 이렇게 하고, 만약에 손님이 놀러 왔다. 그럼 손님이 왔으면은 손님 먼저 물 받은 거 씻으라 그러고 그 물 씻고 그 다음에 또 그 물로 또 가족 씻고 이런다 그러더라고. 뭐 물을 아끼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좀 신기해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가 짱구는 못 말려 같이 만화 보면은 뭐 아빠랑 같이 씻고 이런 게 많이 나오듯이 참 이게 가족끼리 그냥 같이 그냥 들어가서 씻는 게 아주 그냥 뭐 일상적이고 자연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. 그냥 일본 사람들은. 그래가지고 어떤 다 큰 여자도 완전 다 컸어. 다 큰 성인인 여자가 아빠랑 아직도 같이 씻는다는 거예요.
자, 37번. 샤워실과 변기 항상 따로다. 맞아요. 이게 뭐 우리나라도 요즘에는 많이 그렇게 따로따로 놓기도 하는데 일본은 유독 약간 이제 따로따로 무조건. 같이 있는 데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샤워실은 샤워실, 변기는 변기. 그걸 약간 무조건 분리를 하는 것 같아요. 자, 38번. 주차비가 비싸다. 주차비가 너무 비싸서 차를 못 사겠다는 사람도 있다. 맞습니다. 야, 이게 주차비가 굉장히 비싸요. 아주 그냥 엄두가 안 날 정도로 비싼데, 뭐 땅이 좁아서 그런지 몰라도 또 유독 제가 이제 도쿄에 있었기 때문에 뭐 도쿄도 그렇고 뭐 촘촘하게 살다 보니까 사람 막 촘촘해 뭐 높이도 안 짓잖아요. 건물을 또 일본은 막 높이 막 우리나라처럼 막 아파트 막 쫙 올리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뭐 땅값이 비싼 건지 뭔지 주차가 굉장히 비싸요. 굉장히. 언제 한번 이제 같이 일하는 점장님께서 밥을 사준다 그래가지고 밥을 먹으러 갔어요. 차를 타고 밥을 맛있게 먹고 뭐 한 시간도 안 걸렸죠. 밥 먹고 나오는데. 근데 주차장 가서 주차비 내려고 하니까 45,000원 정도를 내라는 거예요. 한 시간도 안 했는데 45,000원. 너무 비싸잖아요. 응? 4만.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. 그 점장님한테, 아유 주차비 너무 비싸네요. 어? 이러면 어떻게 차 몹니까? 뭐 어떻게 몰고 다닙니까? 이랬더니 이래가지고 차를 이제 못 사는 사람도 있다. 어? 주차를 한번 하려면 이렇게 비싸고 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런 바에 차를 안 사는 사람도 있다 그러더라고. 39번째, 주차할 공간이 있어야 차를 살 수 있다. 그런 법이 있다. 참 우리나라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저희 근처에도 막 주차장이 모자라가지고 뭐 도로에 대고 막 인도까지 올라가서 대고 뭐 도서관, 학교관 막 그냥 아무데나 막 주차해도 주차할 공간이 없고 모자라고 항상 그런데, 일본은 이제 자기 주차할 공간이 있어야지만 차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될 일 없으니까 막 주차 공간 없어서 막 주차 공간 찾으려고 한 시간을 동네를 뺑뺑 돌아가지고 겨우 주차하고 막 이런 일 없으니까. 자, 40번째. 차를 땅속에 묻는다. 이게 뭔 말이냐? 처음에 이제 보고선 신박했는데 이제 워낙 이제 땅 없고 뭐 주차할 공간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땅 위로 무슨 뭐가 이렇게 뭐 누르면은 뭐가 삐 땅에서 뭐가 이렇게 삐 올라와요. 뭐 칸칸칸 서랍 같은 게 쫙 올라와요. 큰 서랍인데 거기에다 차를 서랍 칸칸마다 짝짝짝 넣고선 삐 닫는 거예요. 땅속으로 다시 묻어버려.
참 신기해. 자, 이렇게 20가지를 알아봤습니다. 1편, 2편 합쳐가지고 총 40가지를 알아봤고요. 다음 20가지는 더 재밌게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